안녕하세요. 올림교회입니다. 오늘은 신 앞에선 단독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려고 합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고 이 유튜브라는 세계 안에 하나님의 복음이 뿌리내리고 정말 좋은 지식들이 공유할 수 있는, 좋은 지식이 나눠지는, 그리고 하나님의 복음이 나눠지는, 그리고 희망이 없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아픔이 있는 사람에게 치료를 주는 그런 하나님 말씀이 되기를 너무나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14장 1절에서 17절까지입니다. 열왕기상 14장 1절에서 17절까지입니다. 우리 하나하나 좀 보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 번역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쉽게 번역되고 이해하기 쉽게 되어 있는 성경이기 때문에 새 번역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절. 그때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들어 누웠습니다. 솔로몬 이후에 나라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눠졌습니다. 자, 여로보암을 왕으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셨어요. 여로보암은 하나님 앞에 엄청난 축복을 받았고, 네가 정말 하나님 앞에 잘한다면 다윗과 같은 집안을 만들어주겠다라는 약속을 했습니다. 이러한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여로보암이 뭐하고 있습니까? 축복을 차버리고 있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유혹에 끌려가면서 그 축복을 차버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아들의 이름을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비야. 아비야. 하나님의 주신 아들이란 뜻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아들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로보암이 아들을 낳을 때는 하나님 앞에 굉장히 가까이가 있었고 하나님 덕분에 왕이 됐기 때문에, 하나님의 덕분에 왕이 됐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사람입니다. 근데 지금은 현실은 어떻습니까? 우상을 숭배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옥으로 같이 끌고 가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게 여로보암의 신앙이었습니다. 우리 신앙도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지금같이 우리나라가 굉장히 부강해졌고 많은 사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신앙은 멀리 가 있고 우리가 가난하고 힘들었을 때 그 엄청난 교회 성장력은 주춤하기 시작합니다. 교회가 지금의 모든 해답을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교회 목사님들이 지금의 사람들이 묻고자 하는 삶에 대해서 답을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필요 없어지고 교회가 왜 필요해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심지어는 신학생들도 신학을 포기하는 학생들까지 있습니다.
이러한 현실 속에서 우리가 지금 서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로보암도 왕이 되기 전까지는 어땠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간절한 이 축복을 받으면서 굉장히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갔을 겁니다. 우리가 주의할 게 뭐냐면 지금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고 정말 이 대한민국이 세계 역사상 최초로 정말 가난했던 나라가, 우리나라가 어느 정도 가난했냐면 소말리아 있지 않습니까? 기아와 빈곤으로 시달린 소말리아. 이 소말리아가 우리를 도와줬습니다. 이 소말리아가 우리보다 훨씬 더 잘 살았던 나라입니다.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역으로 아프리카에 있는 국가들을 도와주지 않습니까? 동남아에 있는 국가들을 도와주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나니까 딴짓을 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간절히 구해야 됩니다. 여로보암도 아비야가 병들어 누웠습니다. 여로보암이 자기 아내에게 말하였습니다. 변장을 하고 나서시오. 당신의 여로보암의 아내라는 것을 사람들이 알아차리지 못하도록 하고 실로로 가시오. 거기에 아히야 예언자가 있습니다. 그는 뭐 했던 사람입니까? 그가 바로 내가 이 백성을 다스리게 될 것이라 말한 예언자입니다. 근데 예언자를 만나러 가는데 변장을 하고 갑니다. 예언자를 만나고 가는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로보암하고 아히야가 사이가 좋겠습니까? 하나님 덕분에 당신은 왕이 될 것입니다. 당신이 하나님 앞에 잘하면 당신은 다윗의 후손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다윗과 같은 집안이 될 것입니다라는 어마어마한 축복을 해줬습니다. 근데 여러분 어떻게 했습니까? 우상을 숭배하고 있어요. 우상. 우상. 그러니까 우상의 나라를 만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스스로 너무나 잘 사니까 우상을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물질, 막 이런 거. 그치? 그 다음에 또 뭡니까? 과시효과. 베블린 효과입니다. 베블린. 베블린 효과가 뭡니까? 갑자기 졸부들이 부자가 되니까 베블린 효과라는 거는 과시효과인데 우리나라 번역을 하면 베블린이라는 학자가 만들었기 때문에 베블린 효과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자기가 갑자기 부자가 되니까 자기의 그 재력에 비해서 어떻습니까? 더 많은 자기가 돈을 벌었어 하고서 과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비싼 옷이나 이탈리아 양복이나 그 다음에 뭡니까? 이탈리아제 핸드백이나 가방을 메고 다니고 그 다음에 뭡니까? 람보르기니 막 이런 스포츠카를 메고 다니는, 그치? 타고 다니는 것을 과시효과라요. 그러다 보니까 생활이 되지도 않는 사람들도 무시당하지 않기 위해서 어떡합니까? 집을 살 바에는 뭐 하겠다? 벤츠를 사겠다. BMW를 사겠다. 이게 바로 과시효과입니다.
과시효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멀리 떠나는 거죠. 나는 술이 더 좋아. 세상에 놀고 있으니까 향락이 너무나 재미있어. 향락에 취해서 하나님을 멀리하는 젊은이들이 많은 겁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사상을 통하여 이 길을 이겨낼 생각은 없고 부정적인 사상을 통하여 어떡합니까? 3포세대 뭐 이런 거 다 포기하겠어. 한번 도전을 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기독교인이고 크리스찬이니까 누구에게 구해봐야 됩니까? 하나님께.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께서 뭐 하겠습니까? 더 좋은 걸로 주시지 않겠습니까? 예언자, 근데 하나님 믿는 게 창피한가 봅니다. 여로보암은 하나님 믿는 게 너무나 창피합니다. 교회도 이렇게 다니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몰래 몰래. 교회 다닌다고 얘기도 안 합니다. 전파도 안 합니다. 자, I'm Christian이라고 얘기도 하지 않습니다. I'm not Christian. 난 크리스찬 아니에요. 그리고 교회를 다녀요. 가끔 나와요. 가끔 유튜브 예배를 드립니다. 유튜브로 예배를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신앙이 안 자라면 교회를 가는 게 맞는 겁니다. 교제해야 됩니다. 가서 말씀 들어야 됩니다. 강제로 기도를 해봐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 사람 노력했습니까? 이 여로보암 왕이고 리더입니다. 근데 뭐 하고 있습니까? 백성들을 지옥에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교회 목사님들도 정신을, 저부터 시작해서 목사님들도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성도들을, 양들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목자한테 데려가자. 목자는 누굽니까? 예수님이지 않습니까? 우린 양떼몰이 개입니다. 목회자들은 양떼몰이 개인데 예수님께 끌고 가야 되는데 가서 놀고 있는 겁니다. 목사님들이. 아니면 전도사님들이. 아니면 뭡니까? 강도사님들이 놀고 계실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열심히 하고 계시고 물론 노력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신앙심이 높으신 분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이상한 사상에 빠져 있기도 해요. 그 사람들 변화되겠습니까? 절대 변화되지 않습니다. 본인이 우상이 돼서 변화되지 않습니다. 아니면 뭐 하고 있습니까? 교회 성전이 크면 클수록 과시효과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 커? 난 이 정도야? 로마 황제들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나라가 부강해지니까 건물을 하나씩 지면서 건물이 있어야 내가 이름을 남기지. 동전에다 자기 이름을 새기는 이런 거와 비슷하지 않을까요?
건물이 필요합니까? 교회가 목사님이 사라지고 나면 교회가 유지되겠습니까? 줄어들겠습니까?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될 때입니다. 지금은 교회가 터닝 포인트 하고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신앙의 터닝 포인트에서 업그레이드 되는 겁니다. 타락하지 않는 모습, 여로보암 같은 이런 그지 같은 인생을 살지 않기 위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시간이 필요한 시간입니다. 나 창피해. 변장하고 가시오. 이게 무슨 짓입니까? 이게. 당신의 빵 10개 과자 꿀 한 병을 들고 그들에게 가시오. 그리하면 그는 이 아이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당신에게 알려줄 것이요. 지금 여기서 좀 말씀을 보면서 의아한 게 있습니다. 예수님한테 찾아온 사람들은 뭐 했습니까? 치료해 주십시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했는데 당신의 아들이 치료가 될지 안 될지도 물어보지도 않고 알려줄 것이요. 그리고 아비야의 엄마 여왕은, 여로보암의 아내는 누굴 찾아갑니까? 아히야 예언자를 찾아갑니다. 여로보암의 아내는 그와 같이 하고 실로로 가서 아히야의 집에 이르렀다. 아히야는 나이가 들어서 눈이 어두워져서 사람을 알아보지 못하였습니다. 사람을 알아보지 못하였습니다. 주님께서 아히야에게 미리 말씀하셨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지 않으셨다면 선지자도 몰랐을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의 아내가 자기의 병든 아들의 일을 들으려고 내게로 올 것이다. 너는 그에게 일러준 대로 말하라. 그는 올 때 변장을 하고 다른 사람같이 차릴 것이다. 왕의 아내가 문을 들어설 때 아히야는 그 발소리를 듣고 이렇게 말하였다. 여로보암의 부인께서 오신 줄 알고 있습니다. 들어오시오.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그런데 어찌하여 다른 사람인 것처럼 변장하였습니까? 불행에도 좋지 않은 소식을 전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자세로 있었습니까? 로마서에 보면 1장 16절 개역 한글로 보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뭐다? 능력이 됨이니라. 유대뿐 아니라 헬라인에게도. 전 세계 모든, 여기를 어떻게 번역하면 좀 더 현대에 맞겠습니까? 모든 세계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복음은 누구에게 전파되는 겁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고 뭐의 능력이 있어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복음입니다. 사도 바울은 뭐 했습니까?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로보암 뭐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부끄러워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도 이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걸 우리는 염두에 둬야 됩니다. 여로보암 같이 되지 않게 기도해야 됩니다. 이 사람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누구와 같이 되겠습니까? 다윗과 같이. 다윗은 복음을 부끄러워했습니까? 죄를 두려워했습니까? 자, 여로보암은 죄도 두려운 겁니다. 내 죄를 알려주는 게 너무나 두려운 겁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이쁨을 받았던 이유는, 하나님을 기뻐하게 했던 이유는 죄를 모두 다 하나님께 자백했기 때문입니다. 저 이렇게 지저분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변치 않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자세였을 때 다윗이 이스라엘 최고의 왕으로 되지 않았습니까? 그의 자손 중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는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지 않았습니까? 오늘날 이스라엘은 선진국입니다. 우리나라보다 잘 사는 선진국입니다. 세계 역사상 2000년 만에 다시 나라가 세워지는 나라는 없습니다. 근데 요즘에 이스라엘이 어느 나라를 연구하고 있습니까? 한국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세계 최초로 정말 가난했던 빈국이 선진국이 됐고, 정말 많은 침략을 받고 많은 괴로움을 당했던 나라가 바로 한국이라는 나라인데 우리와 똑같은 선진국이 되었어. 신기한 나라야 하고서 막 연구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우리 편을 많이 들어주는 이유도 있습니다. 동질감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이 축복의 시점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뭐 해야 됩니까? 더욱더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야 되는 그런 시점인 것입니다. 로마서 10장 11절에 성경은 그 믿는 사람은 누구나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믿는 사람은 누구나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사람. 뭡니까? 죄를 다 내려놓는 사람. 하나님 앞에 모든 걸 내려놓는 사람. 왜냐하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뭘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죄, 여러분의 걱정, 여러분의 부끄러움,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거짓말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주변에 없습니다. 신 앞에 혼자, 하나님 앞에 혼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다 투명하게 다 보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린 뭡니까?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게 바로 뭡니까? 신 앞에 선 단독자입니다. 우리의 모습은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우리의 모습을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여로보암은 자기를 숨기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미리 다 알고 계셨다라는 겁니다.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단계. 하나님과 둘이 뭐 하는 단계? 바로 1대1로 보는 단계. 이게 무슨 단계입니까? 기도하는 단계 아닙니까? 더 이상 숨길 게 없습니다. 그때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본질을 알 수 있을 겁니다. 다윗은 다윗의 본질을 알았던 겁니다. 자기는 항상 부족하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자기는 죄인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여로보암은 죄인이지만 숨기고 싶어 합니다. 그게 다른 겁니다. 성경에 보면 세 가지입니다. 여로보암은 죄인이지만 죄를 숨기고 싶어 합니다. 근데 죄인인데도 불구하고 죄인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입니다. 이들은 본인들이 죄인인지 모릅니다. 예수님을 알아보지도 못합니다. 뭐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헐뜯고 있습니다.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돈 때문에 그렇습니다. 권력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한테 예수님이 우리의 이권, 경제적인 권리를 뺏어갈까 봐. 어떻게든 예수를 제거해야 돼. 예수는 이단이야 라고 얘기했던 거 아닙니까? 그들은 그들이 죄인인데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의 죄인이라고 합니다. 세리를 보고 죄인이라고 하고, 그치? 병자들 보고 넌 죄 때문에 그래 막 이렇게 하고 있고, 본인들이 신이에요. 본인들이. 이 사람들이 가장 큰 문제인 겁니다. 뭡니까? 예수님께서 왜 세리나 어부나 이런 사람들을 어울렸습니까? 이들은 우리 죄인입니다. 근데 예수님 만나고 싶습니다. 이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죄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본질을 모르기 때문에 가면을 쓰고 있는 겁니다. 가면. 근데 이 가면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통합니까? 안 통합니까? 안 통합니다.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은 가면을 쓰고 있는 겁니다. 여로보암 뭡니까? 가면을 쓰고 자기의 죄를 감추고 싶은 겁니다. 내가 죄인인 거 압니다. 그러나 감추고 싶어 합니다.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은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앉은뱅이나 어부나 이런 사람들은 본인들이 죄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뭘 본 겁니까? 본질을 보신 겁니다. 너네가 내 앞에 단독으로 서 있구나. 내가 너희들을 모두 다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못 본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못 본다. 하나님 못 보고 계셔. 우리 마음속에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세상에 나아가고 세상의 죄를 따라가고 하나님을 우리 마음속에 두지 않고 멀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7절 보겠습니다. 집으로 돌아가서 여로보암에게 이 말을 전하시오. 나 주 이스라엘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너희 백성 가운데 높여서 내 백성의 이스라엘 지도자를 임명하였고, 임명했는데도 불구하고 다윗의 가문으로부터 왕국을 쪼개어 내게 주었지만 너는 내 종 다윗처럼 살지 않았다. 내 종 다윗처럼 살면 축복할 것인데 다윗은 내 명령을 지키고 내 보기를 올바르게 행동하였으며 마음을 다해 나를 따랐다. 하나님 앞에 내가 죄인입니다 라고 얘기했다 라는 겁니다. 그러나 너는 가면을 썼다라는 거죠. 그러나 너는 너보다 앞서 있던 모든 왕들보다 더 악한 일을 하여 다른 신들을 만들고 우상을 모아 만들어서 나의 분노를 격발시켰다. 결국 너는 나를 배반하였다. 그러므로 내가 여로보암 가문을 재난에서 내리겠다. 여로보암 가문에 속한 남자는 종이나 자유인이나 가리지 않고 이스라엘 가운데 모두 끊어버리겠다. 마치 사람이 쓰레기를 깨끗이 쓸어버리듯이 여로보암의 가문의 사람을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쓸어버린다. 축복이 뭘로 바뀌었습니까? 저주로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11절 여로보암에 속한 사람들은 성읍 안에서 죽은 사람들의 개들을 먹어 치울 것이고 성읍 바깥에 들인 새들이 와서 쪼아 먹었으며 이것은 나 주가 하는 말이다. 저주가 어떻습니까? 아예 그냥 동물들이 다 먹어 치우는 엄청난, 그러니까 시신도 보관을 할 수 없는, 대를 끊어버리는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제 일어나서 집에 돌아가시오. 부인이 성읍 안에 들어설 때 아이는 곧 죽을 것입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이 죽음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이는 죽을 것이요. 아이 죽음이 저주일까요? 저주는, 심판은 11절에 10절에 있습니다. 근데 아이는 죽을 것입니다. 그런데 온 이스라엘의 그 죽음을 애도하며 장사를 지낼 것입니다. 여로보암 가문에서 그 아이만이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보시기에 착하게 살았으므로, 윤리적으로 착하게 살았다는 게 아닙니다. 성경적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살았다는 겁니다. 그 아이만 기쁘게 살았기 때문에 여로보암의 집안에 있는 심판을 어떻게 합니까? 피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심판을 피해갈 수 있다. 그 아이는 채로 무덤에 묻힐 것입니다. 이게 바로 축복입니다. 아이에게는. 무덤에 묻힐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예수님의 심판을, 하나님의 진노를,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과 함께 무덤에 묻혔다 부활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게 기독교입니다. 여러분들, 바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결국 자, 17절을 보겠습니다. 여로보암의 아내가 일어나서 그곳을 떠나 디르사로 돌아갔다. 그의 집안에 들어설 때 그 아이는 죽었다. 자, 지금 여로보암의 아내, 아이의 어머니, 근데 이 아이의 어머니가 선지자를 만나서, 아히야 선지자를 만나서 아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아무런 기도도 하지 않습니다. 거기서 회개도 하지 않습니다. 정말 굳어진 신앙입니다. 회개하고 하나님께 다시 구해 주십시오라는 그런 장면이 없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은 그대로 임하게 되었고 아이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죽었습니다. 그러나 이 아이의 죽음 뭡니까? 집안에서 유일하게 구원을 받는 겁니다. 오늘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많은 걸 알 수 있습니다. 뭡니까? 하나님을 부끄러워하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복음을 절대 부끄러워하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부끄러워하는 사람이 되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사두개인이나 바리새인 같은 모습을 보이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항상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시고 하나님과 일대일로 소통할 수 있는 신 앞에 선 단독자, 하나님 앞에 선 단독자가 되어야겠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기억합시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니라. 이 말씀을 꼭 기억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마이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유튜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임하시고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의 부족한 하나님 앞에 죄인으로서 모든 걸 내려놓고 하나님께 의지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따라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앞에 우리가 무릎 꿇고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모습을 매일 볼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이 땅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이 땅의 회개의 눈물이 마르지 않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고 더 기도할 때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주의 능력이, 주의 사랑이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립니다. 말씀 창고 바로 어울림교회였습니다.